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도 바울은 로마서 8장을 시작하면서 1절에서 다음같이 말합니다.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라고 선언해요. 다시 말해 우리가 예수 안에 있게 되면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죄인으로 고소고발하지 못한답니다. 자, 그렇다면 예수 안에 있다라는 말의 의미는 또 뭘까요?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내가 받아야 할 사망이란 죄값을 다 속량하셨어요. 치르셨어요. 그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믿는 것이 바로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. 이런 믿음을 갖게 되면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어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하심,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시는 분들이 참 의외로 많아요. 자, 그렇다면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? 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, 성령의 내적인 존재 유무를 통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알 수 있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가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그리스도 믿고 또 죄사함을 받고 세례를 받게 되면 성령님을 선물로 주신답니다. 쉽게 말해 구원을 받은 그 시점부터 하나님의 영이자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께서 우리의 심령, 마음과 생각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따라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내 심령에 누가 계신 거예요? 성령님이 계신 거예요. 이것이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. 자, 그렇다면 또 성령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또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답니다. 그렇다면 영의 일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? 첫째로 생명입니다. 이 세상이 전부이라고 생각 안 하고 살고요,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요. 그리고 내 생명, 내 영혼 귀하듯이 다른 사람의 영혼, 다른 사람의 생명도 귀하게 여겨요. 나는 구원받아 이렇게 기쁜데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고통이 내 마음에 막 찾아와요. 전도, 선교, 기도하게 돼요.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게 돼 있어요. 또 두 번째, 이 성령님을 모신 자는 어떤 영의 일을 생각하고 살까요? 둘째로 평안입니다. 입 조심 좀 하고 행동도 좀 조심하세요. 하나님의 백성 그렇게 살아서야 되겠어요?
화평하게 하는 자예요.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성령을 모신 자의 삶이에요. 또 세 번째, 성령님을 모신 자는 어떻게 살까요? 셋째로 하나님과 친밀해지려고 해요. 부디 이러한 노력과 실천들을 하셔서 어디서 누구와 무엇을 하며 사시든지 간에, 어떤 상황에 놓이시든 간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이 구원을 상실하지 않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